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일 년 시월 십오일 네, 오전 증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목소리가 좀 안 좋을 수는 있는데, 어, 어제 이제 코로나, 아, 제가 백신 이 차 주사를 맞고 나서, 어, 새벽 두 시부터 몸살과 오한 그리고 열까지 좀 나더라고요. 어, 사실 일 차 때도 좀 힘들긴 했었는데, 어, 일 차 때 백신 주사 맞은 것보다 훨씬 더 자극적으로 통증이 너무나도 심해서 좀 힘들었거든요. 어, 그래도 이제 참고 잠에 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도 그 통증의 이제 정도가 좀 멈추질 않아서 타이레놀 두 개를 지금 현재 복용을 한 상태입니다. 어, 확실히 타이레놀을 복용을 하니까 삼십 분 만에 좀 많이 좀 좋아진 것 같거든요. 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코로나 백신 주사 맞고 나서 혹시 부작용 없으셨나요? 아, 정말 너무 통증이 너무 심해서 오늘 이제 방송을 좀 휴방을 해야 되나 할 정도로 거의 막 움직이지도 못했어요. 근데, 어, 지금 이제 타이레놀을 먹고, 어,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어, 식은땀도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이 좀 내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전 브리핑 이렇게 해드릴 수 있어서 좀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일단 그리고 오전 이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지금 코스피도 이제 삼천선을 넘어서면서, 어, 아주 시원하게, 어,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밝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코스피부터 삼성전자 시장의 흐름세가 장 초반부터 상당히 이제 좋은 흐름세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처럼 오늘 오후에 이제 어떠한 이제 주식 시장을 펼쳐질지는 모르지만 일단 폭락장도 있으면 상승장도 있다. 이 말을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장일 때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넓은 시야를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폭락장이 오면 더 떨어질까봐 막 두려워하고 이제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입맛도 없고 잠도 못 주무시고 이러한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폭등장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후에 힘이 빠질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또 상승을 하다가도 오후에 또 하락을 할 수도 있고 더 급등을 해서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미, 어, 미래에 대한 주가를 맞출 수는 없지만, 어, 미래 가치를 믿고 단락의 주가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단락의 주가가 폭락장에 온다고 해도, 어, 다시 또 올라갑니다. 어, 이제 폭락장을 두려워하시면 장기 투자를 하기가 어렵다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요. 어, 그래서 오늘 시장이 왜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는지, 왜 이렇게 좋은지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코스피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현재 이제 코스피 지수는 이제 삼천선을 살짝 넘긴 상태입니다. 막 삼천이에서 삼천삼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대략적으로 한 영 점 오 퍼센트 좀 상승을 했고요. 어, 오늘은 확실히 왜 상승을 했을까요? 장 초반에. 네, 바로 외국인이 좀 들어왔습니다. 어, 외인들이 들어오자, 어, 오늘 이제 오전부터 코스피는 팔십일억 원, 그리고 기관이 삼백이십일억 원어치를 매수를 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 이제 개인 투자자가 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좀 아쉽지만 이제 개인 투자자가 떠나야 주가가 상승을 하는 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일단 코스피는, 어, 지금 삼천사까지도 또 올라가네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좀 상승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좀 빠지고 있습니다. 네, 반대로, 어, 일단 외국인이 천팔백십오억 원어치를 매도를 하고요. 기관이 백이억 원 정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외국인의 매도세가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 이렇게 매도를 하는 것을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가 지금 이천억 원 정도 가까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는 구백팔십이로 지금 등하락을 보이고 있다. 요 정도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오늘 이렇게 증시 흐름세가 장 초반부터 좋은 이유는 뉴욕 증시가 오늘 좀 상당히 좋았는데요. 일단은 인플레이션 진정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미국 증시가 상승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어, 사실 글로벌 증시를 짓누르던 이제 재료가 진정 이제 국면을 맞을 수 있다라는 예상에 국내 증시도 삼 거래일 연속 이제 오름세를 보이면서 좀 이제 좋은 흐름세를 보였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코스피는 삼천선 이제 돌파와 그리고 삼성전자 칠만 전자를 등락, 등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뉴욕 증시 이제 삼 대 지수죠. 어, 삼 대 지수 같은 경우 일단 다우 존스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지수도 일 점 칠삼 퍼센트 상승장을 보여주면서 각 종별별 이제 호재가 개별 주가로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글로벌, 어, 증시를 압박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개선 가능성이 증시를 좀 띄었고요. 어, 그리고 먼저 이제 소비자, 어, 물가에 이어서 미국의 구월달 이제 생산자 물가 지수는, 어, 전월 대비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제 올랐거든요. 네, 영 점 오 퍼센트 이제 상승을 하면서 예상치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소폭 하회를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물가가 이제 기대치에 못 미치면서, 어, 증시에서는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경계감이 다소 완화되는 요인으로 좀 작용을 했고요. 어, 또한 이제 주간 이제 실, 신규 이제 실업수당, 네, 요 이제 청구 건수가 이십구만 삼천 명을 좀 기록을 하면서, 어, 전주는 이제 삼십이만 명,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사 주 이제 평균치가 비해서는 좀 하락을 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고용지표 개선은 코로나십구, 어, 델타 변이 확산과 그리고 물가 상승에 따른 경기 회복 지연에 대한 우려감을 좀 줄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이제 분위기는 국내 증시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그러면서 이제 원자재 가격 급등세가 완전한 이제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었다라기는 좀 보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제 불안 심리가 소멸이 됐다고 예단하기에는 아직 좀 이르다, 이렇게는 보지만 향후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 그러니까 이제 정부의 물류대란 해소 정책과 어, 델타 변이 완화로 인한 공장 가동 재개, 이러한 것들을 좀 잠재할 수 있는 요인들이 생겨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미국 뉴욕 이제 상거래업소에 따르면 어, 지금 이제 원유, 원유 가격도 일 점 일 퍼센트 오르는 배럴당 현재 팔십일 점 삼일 퍼센트 달러를 좀 거래로 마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달 이후에 어, 칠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미국의 원유 재고가 이제 원 예상치보다 좀 늘었지만 겨울철을 맞아 원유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유가를 좀 끌어올렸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는 인플레이션의 불안 심리가 완화가 됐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양호한 삼 분기 실적 시즌 전망이 힘입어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달러 강세 요인이 좀 완화가 되고 있는데, 어, 결국에는 국내 당국에서도 개입 의지가 높은 만큼 환율 환경도 최악의 상황은 좀 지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 이러한 이슈 때문에, 어, 코스피와 삼성전자가 상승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은 오늘은 시장이, 어, 상당히 시원시원하게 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후에 이러다가 또 시장이 흐름세가 빠질 수는 있으나 일단 오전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칠만 전자에 등극을 했고요. 어, 오늘 거래 동향을 보시면요, 외인이 오랜만에 좀 들어왔습니다. 네, 장 초반에. 그래서 일단은 한 육만 주 정도 매수를 했네요. 그리고 기관도 매수를 하고요. 그러면은 기관과 외인이 매수를 하는 날은 개인 투자자가 좀 매도를 하겠죠. 이렇게 개인 투자자는 샀다 팔았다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어, 또한 여기에 이제 지치신 분들, 아, 이제는 더 이상 주식 투자 삼성전자는 안 돼! 요러고 이제 나가시는 분들이 좀 계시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일단 삼성전자는 오늘 구백 원, 뭐 천 원 뭐 이렇게 등하락을 보이고 있고요. 일단 장 초반은 아주 깔끔하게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일봉도 현재는 약간 좀 눌러앉은 상태이긴 한데요. 네, 그래도 다시 약간은 좀 오를 수도 있는 희망이 보인다. 그러나 미래 주가는 맞출 수 없다. 이게 저의 의견입니다. 아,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장 초반부터 시장의 흐름세가 상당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육만 사천칠백 원, 네, 육백 원 상승을 하고 있고요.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고, 어, 반대로 오늘도 역시나 외인들이 매도를 해 나가고 있고요. 어, 외인들이 매도를 하자 어, 이제 기관과 이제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어, 주가를 어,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우선주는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네, 지금 아주 시장의 흐름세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네, 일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시장의 흐름세가 약간은 이제 삼성전자 보통주와 비슷하게 눌러 앉는 모습을 보이곤 있으나, 어, 일단 등하락에 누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은, 어, 제가 이제 네이버 카페, 어, 일단은 삼전불패 여러분들 브리핑은 여기서 좀 끝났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식은땀이 많이 내리네요. 이게 열이 내려서 그런지, 어, 지금 이제 식은땀이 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 네이버 카페도 제가 운영을 하고 있고 많은 정보를 담겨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보시면 여기 밑에 보이시죠? 여기 링크를 제가 걸어놨으니까요. 요 링크, 그러니까 신사뮤직이라는 요, 요걸 클릭을 누르시면요, 어, 어떠한 화면이 뜨냐면 요러한 화면이 뜨게 됩니다. 어, 이미 천이백 명분이 가입을 해주셨고요. 네이버 카페에서는, 어, 정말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 그리고 공시자료, 어, 그리고 레포트, 다양한 자료가 있으니까요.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